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라이트 트럭은 소형 상용차 시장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모델의 최신 버전으로 실용성과 효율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결합된 차량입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 디자인과 성능, 편의 사양에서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다양한 운송 환경에 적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보다 세련되고 날렵한 디자인을 채택해 기존의 실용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는 주행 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공기역학적 설계가 연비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측면부 라인은 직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적재함은 보다 넓고 깊게 설계되어 더 많은 화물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을 높였고 적재함 개폐 구조도 개선되어 효율적인 상하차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의 powertrain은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과 최신 터보차저 기술이 적용되어 최대 출력과 토크가 향상되었습니다. 출력은 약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육 킬로그램 엠로 이전 세대보다 향상된 성능을 제공하며 연비 또한 최적화되어 도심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 옵션이 제공되어 운전자의 취향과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델이 모두 준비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전면 유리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며 고급스러운 소재와 마감이 적용되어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앙에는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블루투스, 스마트폰 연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유에스비 포트 등 실용적인 편의 장비가 풍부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전 사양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경사로 밀림 방지, 에이비에스, 이에스씨 등 최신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상용차에서도 승용차 수준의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화물을 가득 실었을 때도 안정적인 제동과 차체 제어가 가능해 작업 환경에서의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적재 능력은 기아 봉고의 핵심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적재함 길이와 폭이 넓어졌고 하중 분산 설계가 적용되어 최대 적재 중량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짐을 한 번에 운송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강화되어 화물 적재 시에도 승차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노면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 라이트 트럭은 경제성, 내구성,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소상공인과 물류업계 종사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최신 기술과 기능이 접목되었지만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여 접근성을 높였고 유지보수 비용 역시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과 바디 타입이 제공되어 용도와 취향에 맞는 맞춤형 선택이 가능합니다.
THE AUTO CAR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최신 차량 리뷰와 함께 생생한 주행 경험, 실제 사용자 후기, 구매 가이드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자동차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구독하시면 매주 새로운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오토카와 함께라면 자동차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